반갑습니다. 노맹TV입니다. 오늘은 여기 심라를 떠나서 그 마날리로 가는 날이라서 지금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고요. 지금 버스가 아침 8시 20분 버스라서 지금 7시인데 새벽까지 술 먹고 한다고, 아, 피곤해 죽겠네 진짜. 그리고 또 먹다가 또 잘라니까 또 다른 방에 친구들 와가지고 같이 놀고 피곤하구만. 야, 역시 여행 중에 제일 힘든 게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 같아. 버스 정류장에서 뵙겠습니다. 뿅. 아, 저 일단 여기 버스 정류장에 도착했고, 아, 버스를 타야 되는데 어디서 뭘 타야 될지 모르겠네. 이게 한 5층까지, 5, 6층까지 있는 것 같은데. 오, 여기서 노숙을 하고 있구만. Is it right? Yeah. Okay. 한 몇 시간 걸리지? 한 8시간 10분 정도 걸린다네요. 그래서 이제 이거 타고 한 8시간 정도 가서 마날리. 일단 저 마날리 도착했고 지금 한 6시 정도 되는데 한 10시간 40분 걸려서 도착했네요. 아, 이제 숙소 가봐야 되는데 여기 사람 엄청 많구만. 아, 딱 한 숙소까지 한 40분 걸어가야 되는데 보니까는 40분 걸어가지 뭐. 아, 뭘 먹고 갈까? 배가 엄청 고픈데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 먹어가지고, 아, 물밖에 안 먹네. 물밖에. 한 푼이라도 아껴야 돼. 슬슬 걸어가야지. 오씨, 1.3km나 되네. 아씨, 몰랐네. 어씨, 이쯤 되면 나와야 되는데. 아, 어디인지 몰라가지고 한참 헤매다가 전화했네. 전화해서 제발 데리러 나와라 달라고 부탁해가지고. 어우, 찾기 힘드네. Hello.
Just a star
아, 여기.
Yeah.
아, 이렇게 찾기 어렵게. 당연 못 찾지.
You can take any of the bed.
Okay, thank you.
We have upgraded you to the 4 bed.
Thank you.
Yeah, and lower bed.
Thank you so much. Thank you.
So get freshen up and then come upstairs for the check-in process.
Yeah, okay.
Yeah, sure.
Yeah, thank you.
We'll see you upstairs.
아, 찾기 겁나 힘드네. 아, 뒤지겠네. 여기 뭐야? 화장실. 냄새야. 으이씨. 아, 똥내 겁나 나네. Do you have Coke?
Yes.
Yeah, one Coke, please.
One Coke, one egg fried rice, and one chili chicken.
Yeah. Yeah. 야옹이 왔어. 야옹. 야옹. 어디가? 니 어디 가노? 내 자리인데.
Japan, Korea, brother.
Korea.
You want spicy or normal? Egg fried rice and chili chicken.
Little bit spicy? Yeah, thank you. 아, 진짜 오랜만에 밥도 밥을 먹는구만. 이렇게 계란볶음밥이랑 칠리 치킨. 맛있구만. 칠리 치킨. 그냥 후라이를 시키고 그랬네. 후라이 시켜야겠다 그냥 다음에. 뭐지? 밥 먹고 오니까 사람들이 사라졌어. 개꿀. 아, 근데 혼자 쓰기엔 너무 무서울 것 같은데. 오늘 날씨가 참 맑구만. 일단 오늘 여기 마날리 오늘 구경 한번 해보려고 숙소에서 나왔고, 어차피 마날리는 그 레를 가기 위한 좀 경유지라서 딱히 막 할 건 없는데 일단 한번 둘러보려고 나왔습니다. 밥도 먹을 겸 해가지고.
이 길 어떻게 찾아? 어제 전화 안 했으면 절대 못 찾을 길이야 지금. 전혀 찾을 수가 없는. 상상이나 했겠네 누가 일로 들어올 거라는. 여기가 이제 뉴 마날리의 몰로드. 그래서 밥도 좀 먹고 긴 옷 좀 사고 좀 해야겠습니다. 와, 햇빛 너무 뜨겁네 근데. 퓨어베리? 아, 밥 먹을 데 없나? 야채 말고 고기. 야채 말고 고기. 아니, 생각해보니까는 긴 옷, 아, 긴 바지 하나를 가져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로 그냥 밥 먹으러. 여기 바로 앞에 계곡인데. 정아, 그거 먹어야 돼. 오리 불고기랑 백숙 먹어야 돼. 겁나 잘 어울릴 것 같아. 계곡 옆에는 오리 불고기랑 백숙이지. 아, 진짜 근데 진짜 여기 진짜 오리불고기랑 백숙 먹으면 진짜 와, 더할 나위 없겠는데. 이게 치킨 버섯 크림 스프. 아, 내가 생각한 그런 맛이 아닌데 겁나 짠데? 지구만. 아, 또 토마토 씨. 아, 생각 당했네. 다 토마토, 씨. 오. 그냥 빵이 겁나 세고. 아니, 그냥 문득 갑자기 생각난 건데. 왜 나 배탈이 안 나지?
보통 일주일 내로 배탈 다 난다. 물갈이 다 한다. 씨, 나 평소에 더럽게 살았나? 아, 근데 깔끔한 걸 좋아합니다. 일단 저 오늘 저 숙소 체크아웃하고 나왔고, 오늘 일단 숙소 좀 옮기고, 아, 저기 녹물 나오고, 아, 먼지가 많아서 그런가 자꾸 코 막히고 해가지고, 아, 더 이상 못 있겠어가지고 다른 데로 좀 옮기고. 그래서 나 있는 동안 마날리 한 3일 더 있는 동안은 일단 그냥 편집 좀 하고 하려고. 아, 딱 눈부시구만. 원래 숙소가 한 5,000원 정도? 근데 지금 가는 숙소도 한 5,000원 정도 하거든요, 하루에. 좋아, 좋아. Hello.
Hi.
Hi.
You have a check-in?
Sorry?
You have a check-in?
Yeah.
Hello.
Hi. Hi. Nice to meet you.
Your roommates.
Yes.
This is the lower one.
You're from South Korea.
Korea. Yeah.
Yeah, this is the lower.
Yeah. Thank you.
Yeah.
Okay, what is your plan?
So I'm 하이킹 같이 가자는데, 아, 도저히 못 가겠구만 오늘은. 아, 씨. 뭐 때문에 무릎이 안 좋은지 모르겠는데, 아, 무릎이 도저히 안 좋아가지고. 지기긴 지기네. 산세 보소.
Wait, welcome.
Yeah.
Cheers.
Cheers. Arun, say something. How's it is?
It's difficult. <laughs>
<laughs> No, beer, beer.
Is it apple? Beer? 아, pear.
Pierce.
배와인, 배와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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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will tell you one thing.
That is wine. This is beer. So it is different.
Yeah.
कितना percent alcohol है? 12.
It's good.
Yeah, no, it's difficult.
Man, please.
Yeah, the same experience. Like
Yeah.
something different, right?
Yeah.
Recognize कर रहा ना difficult क्या है?
Yeah. That's why you simply said difficult.
Difficult. Matlab it's like sweet or sour or
It's complicated.
Yeah.
아, 이게 눈으로 봐야 예쁘구나. 카메라는 아무것도 안 보이네. 역시 여행은 직접 눈으로 봐야 돼.
hey,